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그로가 2024 대한민국 농업박람회에 와봤는데요. 이번 농업박람회는 양재 aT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농촌 공간을 디자인하다라는 주제로 국민들이 농촌 공간 정책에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소개하고 농업, 농촌의 다양한 가치와 성장 산업으로서의 모습을 제시하기 위해 여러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직접 한번 체험해 보면서 어떤 부스들이 열리고 있는지 보러 가보시죠.
이번 대한민국 농업박람회에서는 농업의 삶, 농업의 도전과 미래, 활기찬 농촌, 색깔 있는 농업, 총 4개의 특별한 주제관에서 농업과 관련된 다양한 부스가 운영되었습니다. 그중 저희는 농업박람회의 맞춤 관람, MZ 코스를 둘러봤습니다.
저희는 지금 3층에서 컨퍼런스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서 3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네, 오늘 진행된 New Age Wave 컨퍼런스는 잡아라 갓생 good job을 주제로 한 청년세대 일자리 관련 농업 컨퍼런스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한번 가서 어떤 컨퍼런스가 진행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보자면 지금 김치 같은 것만 해도 사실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가 되고 경험을 할 수 있잖아요.
저희 에디터도 여러 대표님들의 컨퍼런스를 집중해서 듣고 왔는데요. 촌스러운 농업이 아닌 새로운 미래 농업의 인사이트를 발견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저희는 컨퍼런스가 끝나고 농촌 라이프관에 한번 도착을 했는데요. 같이 들어가서 어떤 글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가시죠. 오, 여기 스마트 식물 재배기가 있네요. 이런 게 집에 있으면 삼겹살이나 비빔밥이나 이런 거 먹을 때 같이 요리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펫 케어 제품인 것 같아요. 강아지 뭐 반려견이나 반려묘 키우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에 연동되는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또 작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농촌에서는 이런 스마트한 기기들을 사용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도시랑 똑같이 로봇 청소기, 공기청정기며 뭐 AI 스피커, 스마트 안마의자 모두 다 농촌 생활에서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그런 체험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농촌에서 의료 활동이나 뭐 아프면 병원은 또 어떻게 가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에는 찾아가는 농촌 왕진버스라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네요. 저희가 한번 가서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양진버스에서는 맞춤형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양방진료, 한방진료, 치과진료부터 뭐 구강관리까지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농촌 워케이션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워케이션이 재택근무를 농촌에서 해라 이런 개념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6개 지역이 있고,
여기서 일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일도 하실 수 있고 vacation처럼 휴가처럼 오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아, 일이랑 vacation.
예, 그래서 농촌 워케이션이에요.
아,
워케이션은 테마별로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치유형, 쉼, 생태형, 정통형까지 기호에 맞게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반려동물관에 한번 와봤는데 이곳에서는 반려동물과 또 사람들이 어떻게 융화되어서 생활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부스인 것 같은데요. 저희 함께 들어가서 살펴보실까요? 가보시죠. 오, 여기는 타이니 하우스래요. 외관은 약간 캠핑카처럼 생겼거든요. 세컨 하우스의 약간 쉼터 개념이라고 하는데 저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gasps> 대박. 굉장히 아늑한 침실이 있습니다. 우와. 저희가 지금은 또 K푸드관에 왔는데요. 이곳에서는 각종 막걸리나 뭐 소주 여러 가지 음식들을 시음하고 또 먹어볼 수 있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같이 들어가서 하나씩 먹어보도록 할까요?
그 신선한 쌀이 아니면 이렇게 신선하게 만들 수가 없고, 묵은 쌀은 이제 묵은내가 나서 아스파탐이나 사카린 같은 걸로 맛을 덮어야 돼요.
맛있다.
이거 좋은 쌀로만 만들 수 있다는 거.
네, 오늘은 저희가 2024 대한민국 농업박람회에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요. 어떠셨어요, GF?
저는 생각보다 규모가 되게 큰 것 같아서 엄청 신기했고 또 평소에 다른 농업 박람회에서 볼 수 없었던 뭐 곤충 체험관이나 뭐 반려동물관 같은 데는 진짜 이색적이더라고요.
맞아.
영상에 담진 못했지만 벌레도 직접 만져보고 밀웜으로 만든 밀웜 튀김 같은 것도 먹어봤는데 그런 게 되게 색다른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기에서는 다양한 부스를 많이 체험해 봤잖아요. 콩과 관련된 음식들도 많이 먹어봤는데 너무너무 맛있고 또 그다음에 막걸리도 종류가 진짜 다양했어요. 저희가 가봤던 박람회들 중에서.
이렇게 막걸리도 직접 구매해봤답니다.
2024 대한민국 농업박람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아그로.
아그로 깡으로!